저는 이천이십사 년 수능 일 등급을 받고 서강대학교 국어국문학과에 이사학번으로 진학 예정인 김정욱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서 비로소 영어 공부에 대한 진정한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전홍철 선생님의 오티랑 맛보기 강의 등을 듣게 되었는데 그 들었던 날에 딱 이분이다 싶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집중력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선생님의 활발한 강의 분위기나 여러 가지 그 사담 같은 것들이 수업과 어우러진 점들이 저에게는 되게 장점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이유, 이유였던 것은 학생의 시선에서 가장 실전적으로 풀이법들을 사용하신다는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점이 맛보기 강의에서도 크게 느낄 수 있었고 그 점에서 수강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던 것 같습니다. 영어를 일찍 시작한 편이어서 고등학교 초반에는 성적이 괜찮았습니다. 그러나 선행한 실력만 믿고 영어에 소홀했던 나머지 입학 초기와 이 학년 말의 성적을 비교했을 때 점수가 이십 점이나 차이 날 정도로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유형 중에 순서 삽입이 가장 약점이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수능 영어에 대한 적합한 사고가 없이 오로지 감으로만 문제를 풀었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지문 내용에 대한 대략적인 파악 같은 것은 쉬웠으나 소위 말하는 감이 통하지 않는 그런 두 가지 유형, 근거가 필요한 유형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어려웠던 기억이 납니다. 음, 저에게 필요했던 것은 가장 수능에 적합한 그 생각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근거를 찾고 답을 확인하는 과정 같은 것을 선생님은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설명해 주셔서 그런 점들을 배워나가면서 극복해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순서 유형의 경우에는 풀이 순서를 정해주시고 그 풀이 순서에 따라서 풀라고 말해주셨던 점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A, B, C 파트가 나눠져 있을 때 B 파트를 먼저 보고 각 문단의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만을 활용해서 각 문단의 연계성을 파악하는 방법 등이 굉장히 인상 깊었던 기억이 납니다. 수능에도 실제로 선생님의 풀이 방법을 침착하게 사용해서 풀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어렵지 않게 풀어냈었던 이십일에서 이십사 번 유형에서 두 번 정도 막혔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선생님이 항상 수업 때 강조해 주시고 몇 번이고 반복하면서 시간을 주시, 주셔가면서 뜻을 외우게 했던 단어들은 눈에 들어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덕분에 위기를 넘길 수 있었고요. 또 뒷부분에서는 순서를 풀 때 수업 듣기 이전의 습관이 나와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그대로 독해를 하는 방법을 사용했었습니다. 그 때문에 문제의 답도 안 나오고 굉장히 당황했던 기억이 났는데요. 정신을 차리고 선생님이 알려주신 풀이 순서대로 다시 문제를 접근하여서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강사분들이 모의고사를 만들고 풀리시지만 선생님처럼 한 명씩 한 명씩 직접 피드백 해주시는 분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초반에는 처음 몇 번만 길을 잡기 위해서 하시나 생각했는데 종강날까지 계속 한 명 한 명 봐가면서 약점을 보완해 주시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영어는 한 번에 하는 양보다 조금씩 꾸준하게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모의고사나 과제 분량이 그렇게 과하지 않고 날마다 할 수 있도록 그 편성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음 하나는 문제의 퀄리티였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지문에 활용되는 어휘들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어휘들을 그냥 써주시고 넘어가시는 것이 아닌 활용의 사례를 설명해 주시고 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부분에서 어휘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듣기를 할 때 문제를 많이 푸는 편입니다. 열 문제에서 열두 문제 정도를 푸는데요. 음, 제가 쉽게 당황하고 쉽게 멘탈이 갈라지는 성격이기 때문에 시간 배분에 크게 도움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 수업 중에 이십일 번 유형이 취약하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확인함으로써 알게 되어서 이십일 번 유형은 마지막으로 미루는 편입니다. 선생님의 또한 선생님의 전수로 인해서 생긴 루틴의 경우에는 빈칸 문제에서 빈칸 주변을 먼저 해석하고 문제에 접근하기, 질문, 장문 문제에서는 첫 문단을 읽고 사십일 번 답을 내고 접근하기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십삼에서 사십오 같은 경우에는 듣기를 풀면서 푸는 편이고 사십일과 사십이를 풀면서 모의고사를 마무리 짓는 편입니다. 장문 같은 경우에는 그 다른 문-, 다른 지문들이 되게 학술적인 주제들 많이 다루는 반면 장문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텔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스토리텔링 같은 경우에는 모든 문장을 완벽하게 해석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에서 묻는 것들만 하나씩 하나씩 해석하고 그 단편적으로만 해석해서 넘기는 방법을 사용해서 듣기 때도 어렵지 않게 풀어냈었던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문제 속에서 단어, 해당 단어를 경험한 후에 틈틈이 익혀두는 방법과 단어장을 활용하는 방법 두 가지를 활용했습니다. 또한 단어의 수준과 수준에 따라서 변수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음, 개, 단어의 개수가 아닌 단어를 외우는 시간을 정해두고 외웠습니다. 단어장의 경우에는 예문을 보는 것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단순하게 단어 시험을 보기 위한 뜻을, 뜻만 외우는 암기보다는 단어가 갖는 다양한 뉘앙스나 뜻, 그 활용 사례들을 함께 숙지하는 것이 더 많은 단어를 외우는 것보다 하나의 단어를 완벽하게 외우는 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그 좋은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단어를 외웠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 버스나 대중교통을 타는 그 시간에도 틈틈이 단어를 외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 쓰면서 외우는 편입니다.
우선 저는 계획을 짤 때 계획을 잘 짜는 성격이 아니어서 계획을 짤 때 한 가지만을 중시했습니다. 하루에 적어도 네 과목 이상을 공부하는 것이었는데요. 특정 과목에서 공부가 잘 된다고 해서 편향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수능날 어떤 과목의 집중력이 낮아, 낮거나 어떤 과목의 집중력이 높다면 그 좋은 성적을 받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해서 한 가지 규칙으로만 그 네 과목 이상 공부하자라는 규칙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제가 <clears throat> 그 공부를 흥미가, 흥미가 높아지고 떨어지는 그런 폭이 굉장히 커서 그 외의 규칙을 세우는 것은 제 공부 계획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해서 그 외의 것은 굉장히 유동적으로 그 계획을 짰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공부의 원동력은 조금 속되게 말하자면 욕심이었습니다. 음, 어쩌면 수능이 인생의 첫 도전일 수도 있을 것인데 이 수능을 가볍게 생각하면 제 삶이 끝까지 그저 그런 삶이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항상 누군가가 제 목표 대학, 목표 점수 같은 것을 물어볼 때에도 구체적인 목표 점수나 대학이 아닌 후회 안 할 대학과 후회 안 할 점수가 목표라고만 대답했었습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면 딱 거기까지로, 거기까지를 제 한계로 설정하고 결국 나중에는 또 후회하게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내신과 수능 모두 고등학교에 들어왔을 때와 고등학교에서 나갈 때 성적 변화가 매우 컸기 때문에 시험을 굉장히 못 본 경험과 시험을 굉장히 잘 본 경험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그 또한 그 시험을 못 봤을 때 어떤 시험을 못 봤고 어떤 점수를 받았고 그때 어떤 기분이었는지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너무 하기 싫을 때 그 두 가지 기억을 동시에 떠올리면서 비교해보는 것 같습니다. 음, 조금 극단적인 충격요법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성적과 돌아가고 싶지 않은 기억을 그려보면 지금 제가 뭘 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이 확실하게 보이게 됩니다. 저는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의 성적표를 모두 다 모아놨었습니다. 그 일 학년 때 성적표를 한번 읽어보는 것 같습니다. 성적표나 그 일 학년 때 시험지를 읽어보고 아, 이걸 왜 그때는 못 풀었을까? 그렇다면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하지? 이런 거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지? 하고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공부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는 조금 공부하는 방법이나 공부하는 마음가짐 또한 바꿨던 것 같습니다. 음, 어휘 같은 경우에도 하나, 두 개의 어휘 정도만, 그 핵심 어휘 정도만 알고 있으면 지문을 뚫어낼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아, 이제는 모든 어휘를 완벽하게 해석해야지 이 선지를 골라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어휘 공부하는 시간도 늘렸던 것 같고, 그 선생님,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방법 중에 솔직히 그 유월 전에는 조금 사용하지 않고 제 방식만을 고수했던 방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선생님의 방식대로 아, 이걸 시도해볼까 저걸 시도해볼까 하면서 좀 공부 방법에 대한 수정을 좀 대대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전홍철 선생님의 강의와 수업은 음, 저를 영어랑 화해시켜준 선생님과 강의였습니다. 점수 하락을 계속해서 경험하다 보니까 영어가 굉장히 막연하게 두려웠습니다. 음, 영어 문제를 마주하는 그 기분이 너무 싫어서 영어를 놓은 적도 있었는데요. 딱 그 시기에 극복의 계기가 되어준 것이 선생님 강의를 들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도 할 수 있겠는데? 같은 느낌을 선생님 강의를 통해서 처음 느껴보았고, 어느새 음, 영어 점수가 타 과목의 실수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제 무기가 되어 있었던 것을 보면서 굉장히 선택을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모두 선생님을 선택한 이후에 경험한 것들입니다. 음, 선생님, 그 종강날에 뵙고 거의 세 달 정도 못 뵀던 것 같은데 그 종강날에 이제 하이파이브 해주시면서 꼭 일 등급 넌 받아와라 했는데 일 등급 받아와서 너무 기쁘고 여기에도 앉아 있게 되어서 수능을 준비하면서 가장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날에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자신의 강의를 선택해 주어서 정말 고맙다라고 해주셨는데, 저 또한 그 제 하나뿐인 고삼 수능 공부에 영어 부분을 선생님에게 맡길 수 있어서 정말 큰 영광이었고 정말 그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강의 재밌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